안녕하세요, 여러분. 실해석학 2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 시간에 어떤 함수가 리만 적분 가능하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그것과 관련된 몇 가지 lemma들을 살펴보았어요. 자, 오늘은 계속해서 리만 적분 가능한 함수에 관한 정리들을 살펴보려고 해요. 자, 그래서 가장 먼저 정리 6.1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정리 6.1은 어떤 함수가 리만 적분 가능하다는 것과 동치인 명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 어떤 함수 f가 있는데, 자, 이 함수가 자, 구간 AB 위에서 리만 적분 가능하다. 자, 이것과 동치인 명제는 무엇이냐면은 우선 임의의 입실론이 주어져 있다고 가정을 할 때, 자, 그 입실론에 대해서 항상 파티션이 존재를 해요. 자, 그런데 이 파티션이 어떤 성질을 만족을 하냐면은 upper sum과 이 파티션과 f에 대한 upper sum과 lower sum의 차가 입실론보다 작아지도록 하는 파티션이 입실론에 상관없이, 그러니까 입실론이 하나 주어지면 그에 대응하는 이 밑에 upper sum과 lower sum의 차가 입실론보다 작아지도록 하는 파티션이 항상 존재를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f가 리만 integrable이면 이런 명제가 성립을 하도록 하는 파티션이 존재하고, 또 만약에 임의의 입실론에 대해서 upper sum과 lower sum의 차가 입실론보다 작아지도록 하는 파티션이 항상 존재하면은 이런 함수 f는 구간 AB 위에서 리만 integrable이다. 자, 요것이 theorem 6.1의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증명을 해봅시다. 자, 먼저 이 두 번째 명제가 성립하면 첫 번째 명제, 즉 f가 리만 integrable이라는 것을 한번 보여봅시다. 그래서 먼저 두 번째 명제를 가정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자, 무엇을 가정하냐? 임의의 입실론에 대해서 항상 이 upper sum 값과 lower sum 값이 입실론보다 작아지도록 하는 파티션이 존재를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바와 같이 이 lower sum 값은 항상 lower integral보다 작거나 같고, 그리고 이 lower integral 값은 upper integral보다 작거나 같고. 자, 이게 처음 부등식은 lower integral의 정의에 의해서 나오는 거고요. 자, 이 두 번째 부등식은 lemma 3에 의해서 나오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upper integral의 정의에 의해서 upper integral 값은 항상 upper sum 값보다 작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은 항상 이 upper sum 값이 upper integral이 lower integral보다 작으니까 이 upper integral에서 lower integral을 빼주면은 항상 양수가 되겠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부등식으로부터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은 upper sum에서 이 lower sum 값을 빼주면은 <clears throat> 그것이 바로 upper integral에서 lower integral을 빼준 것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assume에 의해서 실질적으로 이 upper sum에서 lower sum을 빼준 것은 입실론보다 작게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입실론이 임의로 주어져 있었잖아요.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입실론이 어떤 값이 임의로 주어져 있을 때는 그것을 limit를 취하는 것으로서 생각을 할 수도 있고, 하여튼 그 0으로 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은 입실론을 0으로 보낸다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값이 0으로 가겠죠. 따라서 이 부등식은 어떤 식으로 변하게 되냐면은 이 letting 입실론을 0으로 보내면은 이 부등식은 이 f의 upper integral에서 lower integral을 뺀 값은 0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이 값은 이 우변에 입실론이 0으로 가니까 0보다 작거나 같게 된다. 자, 이렇게 해서 0보다 크거나 같고 작거나 같은 값은, 자, 이것은 무슨 얘기냐? 즉 upper integral 빼기 lower integral 값은 0이 되고, 즉 이것은 다시 써주면은 f의 upper integral과 f의 lower integral은 같다. 자, 그러면은 Riemann integrable의 정의에 의해서 upper integral과 lower integral이 같으면은 f는 Riemann integrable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F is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명제가 성립할 때 첫 번째 명제가 성립함을 보였어요. 자, 그러면은 f가 Riemann integrable일 때 자, 두 번째 명제가 성립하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f가 Riemann integrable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그리고 입실론이 임의로 주어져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upper integral과 lower integral의 정의로부터 <clears throat> 자, upper integral의 정의를 한번 써보죠. 그래서 upper integral의 정의를 써보면 f는 이 upper sum 값에 p에다가 infimum을 취한 거죠. 따라서 그것으로부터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면 그래서 파티션 자, 제가 이게 꼬여가지고 먼저 이거부터 쓸게요. 자, 이 upper sum 값이 upper sum에서 upper integral을 빼면은 2분의 입실론보다 작아지게 되는 파티션 P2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또 이 lower integral의 정의를 한번 써보면은 lower integral의 정의는 자, 이 lower sum에다가 supremum을 취한 거죠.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supremum의 정의에 의하면은 또한 P1이 존재를 해요. 그리고 이번엔 lower integral이죠. Lower integral에서 이 F의 lower sum LP1F를 빼주면은 이 값이 2분의 입실론보다 작도록 하는 이런 P1이 파티션 P1이 존재를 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clears throat> 이 두 개의 식, 요식 있죠? 요식과 요식을 더하면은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은 이 upper UP2F에서 LP1F를 빼주면은 그 값이 입실론보다 작아진다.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 이 P1과 P2는 다른 파티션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어떤 하나의 파티션이 존재하는 것을 보이기를 원해요. 그래서 이 P1과 P2를 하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고려해야 되느냐면은 이 P1과 P2의 common refinement를 고려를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이 common refinement를 고려를 하기 전에 제가 지금 이게 두 개를 더하면은 요 부분이 사라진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요 부분이 cancel out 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부분이 왜 cancel out 되냐면은 우리가 이 F가 Riemann integrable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upper sum 값과 upper integral과 lower integral은 같은 값이 돼요. 자, 그래서 이것을 다시 한번 써보죠. 그래서 자, 이것을 since f is Riemann integrable, 자, 구간 AB에서 Riemann integrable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upper integral과 lower integral이 같고 그리고 upper integral과 lower integral이 같으면 우리는 그냥 그것을 integral f라고 표현을 했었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부분도 그냥 integral f가 되는 거고 이 부분도 integral f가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요 노란색으로 칠해진 부분을 더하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integral f고 여기는 플러스 integral f니까 cancel out이 돼서 UP2F에서 LP1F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좌변은. 자, 근데 문제는 우리는 지금 요것을 하나로 만들어야 되고 좀 전에 얘기했듯이 우리가 common refinement를 이용을 해주면은 요것을 하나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P라는 것을 common refinement P1과 P2의 common refinement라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 refinement의 성질에 의해서 <clears throat> 자, 이 LP1 F는 LPF보다 작게 되겠죠. 그리고 자, 우리가 이게 자, 요것은 이 lower sum보다 이 lower sum은 lower integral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 f가 여기 요 부분을 이용을 해주면은 그냥 요 부분을 이용을 해주면 그냥 우리는 이것을 그냥 f로 써도 되겠죠. 그리고 이것은 f의 upper integral은 자, 이 lower integral은 f의 upper integral과 같고, 왜냐하면 f가 Riemann integrable이니까요. 그리고 f의 upper integral보다 항상 f의 어떤 upper sum이 항상 크거나 같죠. 자, 그리고 우리가 refinement의 성질을 다시 한번 이용을 해주면은 이 P가 P2의 또한 refinement이기 때문에 자, 이 upper sum을 고려할 때는 refinement 값이 더 작은 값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등식이 성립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요것을 이용을 해주면은 어떤 것을 알 수 있냐면은 <clears throat> integral f LPF는 자, 우리가 PF가 P1F보다 크죠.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이게 더 작은 값이 돼야 되겠죠. 무엇보다 integral F의 integral 값에서 P1F를 뺀 것보다. 그리고 우리가 P1을 어떻게 선택을 했냐면은 이 integral F에서 LP1을 빼주면은 2분의 입실론보다 작아지도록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이 값은 이렇게 돼요. 자, 마찬가지로 UPF는 여기서 integral F를 빼주면은 자, 요것은 자, 여기 있는 요 마지막 부등식, 즉 UPF가 UP2F보다 작거나 같다는 요 부등식으로부터 UP2F보다 작아지게 되고, 여기서 integral F를 뺀 것보다 작아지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 P2를 어떻게 선택을 했냐면은 UP2F에서 integral F를 빼주면은 2분의 입실론보다 작아지도록 P2를 선택을 했죠. 그래서 요것도 2분의 입실론보다 작아지게 돼요. 그러면은 요 두 개의 부등식을 더하면은 우리가 무엇을 할 수가 있냐면은 요 식을 더하면은 이렇게 integral끼리 플러스고 여기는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지워지고 좌변은 무엇이 남냐면은 UPF 마이너스 LPF가 남고요. 우변은 더하면은 부등호는 지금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그대로고 2분의 입실론, 2분의 입실론 더해주면은 자, 이렇게 더해주면은 입실론이 되겠죠. 요 값은. 자, 그래서 우리가 f가 Riemann integrable일 때는 upper sum과 임의의 입실론에 대해서 upper sum과 lower sum이 값이 입실론보다 작아지도록 하는 partition P를 choose를 해줄 수가 있다. 요것을 보이고 따라서 정리 6.1의 증명이 끝나게 돼요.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정리 6.2를 나갈 텐데 정리 6.2를 나가기 전에 연속 함수와 관련된 몇 가지 사실들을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내용은 4장에 있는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자, f가 자, 연속 함수라고 가정을 해보죠. 자, 그러면은 이 성질들은 무엇이냐면은 연속 함수가 폐구간 위에 정의된 연속 함수에서는 다 성립하는 그런 정리들이에요. 그러니까 개구간에서는 이게 성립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f가 어떤 폐구간, 그러니까 closed이고 bounded인 어떤 구간 안에서 연속 함수로서 정의가 돼 있으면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연속 함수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냐면은 우선 f가 그냥 연속이어도, 연속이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폐구간 위에서 정의되면 자동으로 uniform continuous가 돼요. 자, 이게 continuous는 이렇게 conti까지만 쓸게요. 자, 요것은 4.13을 봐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또 간단하게 쓰자면은 그 함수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진다라는 게 이제 두 번째예요. 그러니까 즉 그것을 좀 더 길게 쓰면은 어떤 x hat과 x tilde라는 포인트가 구간 AB 안에 존재를 해서, 자, 그래서 f x hat이 실질적으로 이제 fx의 maximum 값이 되도록 하는, 이렇게 되도록 하는 x hat이 존재를 하고 또 마찬가지로 minimum 값이 되도록 하는 이런 x tilde가 존재를 한다. 즉 다시 얘기를 하자면은 함수 f는 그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간 AB 사이에 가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정리 4.5에 의한 거고요. 우리는 이것을 extreme value theorem이라고 불러요. Extreme value theorem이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용을 해서 우리 다음에 정리 6.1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정리 6.2. 자, 정리 6.2는 F가 연속이면, 자, 그러면 F는 Riemann integrable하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증명은 우선 F가 연속이면 Riemann integrable 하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되니까 F가 연속이다라는 것을 가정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F는 구간 AB 위에서 연속이다라고 이제 가정을 해요. 그리고 이제 정리 6.1을 이용을 하기 위해서 입실론이 임의로 주어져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정리 6.1에 의하면은 우리가 이 어떤 partition P가 존재를 해서 그래서 이 partition P에 대해서 이 upper sum과 lower sum의 값의 차가 입실론보다 작아지도록 하는 이런 partition P가 임의의 입실론에 대해서 존재를 하면, 자, 그러면 우리는 정리 6.1을 적용을 하면은 그러면 F가 Riemann integrable 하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자, 요것을 이제 증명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F가 폐구간에서 closed이고 bounded인 어떤 구간에서 연속이면 F는 uniformly continuous 하죠. 그래서 우리가 uniform하게 연속이므로, 자, uniform continuous의 정의에 의하면은, 자, 이 포인트에 independent하게 U와 V의 차이가 작고 그리고 물론 이 U와 V가 구간 AB의 원소이면, 자, 그러면 fu 마이너스 fv의 값이 어떤 주어진 값보다, 여기서는 b-a분의 입실론, 자, 요 값보다 작도록 하는 델타가 존재한다. 자, 이게 uniform continuous의 정의죠. 자, 그래서 요 보통 이 uniform continuous라고 하면은 입실론보다 작게 되도록 잡는데 약간 technical하게 여기 요번에는 사실 이 입실론도 임의로 주어진 값이기 때문에 입실론 대신에 b-a분의 입실론을 집어넣어도 성립할 그런 이제 델타가 존재하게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쓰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래서 약간 요 부분을 약간 좀 tricky하게 선택을 한다. 요 사실을 알아두시고, 자, 요 부분을 왜 이렇게 선택했는지는 나중에 증명을 따라가다 보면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P를 임의의 AB의 파티션인데, 그리고 이 P의 norm이 이 앞에서 선택한 이 델타보다 작도록 하는 이 파티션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이런, 그러니까 P의 norm이 델타보다 작은 이런 임의 파티션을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은 자, 이 파티션에 각각의 sub interval xi-1 그리고 xi에 대해서 자, 우리가 extreme value theorem에 의해서, 그러니까 정리 4점에 의해서 두 개의 포인트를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포인트는 하나는 물론 maximum 값이고 하나는 f의 minimum 값이 되도록 하는 이 구간 안에서 그런 점 두 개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such that 이 fxi hat은 이제 maximum 값을 갖고 그리고 이 fxi tilde는 minimum 값을 갖도록 하는 이런 두 개의 포인트를 구간 xi-1과 xi의 사이에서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 두 개의 점은 각각의 구간마다 두 개씩 선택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xi-1, 아, 이게 아니죠. 이 두 선택한 두 점의 차를 생각을 해보면 xi tilde 마이너스 xi hat은, 자, 그러면은 이것은 구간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xi-1, xi 이렇게 주어진 부분 구간을 생각을 해보면 요 xi tilde와 xi hat은 요 중 interior point일 수도 있고 물론 여기 양 side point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어쨌든 일반적으로 이렇게 xi hat이 이렇게 안에 있고 xi tilde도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xi hat tilde 마이너스 xi hat의 절대값은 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당연히 이 두 점이 이 인터벌 안에 있으니까 이 인터벌의 끝점 사이의 거리보다 작거나 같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요 값의 절대값이 xi 마이너스 xi 마이너스 1 요것보다 작고 그리고 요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정했듯이 요것은 델타 xi죠. 자, 그리고 p의 norm의 정의는 뭐냐면은 이 델타 xi 즉 i번째 인터벌의 sub interval의 길인데요. 이런 sub interval 중에서 인터벌들의 최대값을 우리는 P의 norm으로서 정의를 했으니까 당연히 델타 PXI는 P의 norm보다 작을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P의 norm을 델타보다 작도록 선택을 했죠. 그래서 이러한 부등식이 성립하게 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러한 부등식은 모든 i는 1부터 n까지 모든 n에 대해서, 아, 모든 i에 대해서 다 성립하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되니까 즉 xi tilde 마이너스 xi hat 값이 델타보다 작아지니까 따라서 f가 uniform continuous라는 사실을 이용을 해주면은, 자, 그러면 fx hat i 마이너스 fx tilde i, 자, 요 값은 입실론 b 마이너스 a분의 입실론보다 작아지는데 여기서 이 fxi tilde는 maximum, 아, fx, 자, 이거를 hat이죠. 여기가 여기 위에서 fxi hat을 우리가 mi로 정의를 했고 요 fxi tilde 값을 small mi 이렇게 정의를 했죠. 따라서 capital mi 마이너스 small mi는 b 마이너스 a분의 입실론보다 작다. 자, 그래서 이것을 이용을 해서 이제 upper sum과 lower sum의 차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여기 밑에 줄에다 새로 적을게요. 그러면 UPF 마이너스 LPF를 계산을 해보면은, 자, UPF 즉 upper sum의 정의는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mi 델타 xi죠. 그리고 마이너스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small mi, 그러니까 그 각 인터벌에서의 최소값, 아, minimum 값, 아, infimum 값이죠. infimum 값을 mi라고 정의를 했죠. small mi. 그리고 이 sum은 다음과 같이 묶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묶어줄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지금 M capital MI 마이너스 small mi 값은 b 마이너스 a분의 입실론보다 작다고 했어요. 즉, 자, 이 부분은 b 마이너스 a분의 입실론. 자, 그러니까 요것을 이렇게 작으니까 요 부분을 b 마이너스 a분의 입실론으로 바꿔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작거나 같다. 그래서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b 마이너스 a분의 입실론 델타 xi 이렇게 할 수 있는데 b 마이너스 a분의 입실론은 상수니까 앞으로 빠져나오니까 b 마이너스 a분의 입실론 그리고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델타 xi. 자, 이렇게 써지죠. 자, 근데 자, 이 델타 xi라는 게 i번째 구간의 길이죠. 그리고 i는 1부터 n까지. 그러니까 전체 구간을 다 더하면, 부분 구간들의 길이를 다 더하면 전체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자, 이 값은 b-a가 되고요. 따라서 이것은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등호는 없으니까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이 부분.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 b-a, b-a 이렇게 지워지고 따라서 요 값은 자, 이렇게 입실론이 되겠죠. 자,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upper sum 마이너스 lower sum의 차는 입실론보다 작아진다. 그래서 우리가 보이고자 하는 바를 보였고요. 따라서 이제 f is 자, 정리 6.1을 적용을 해주면은 f는 Riemann integrable하다. 자, 그럼 theorem 6.1에 의하여. 자, 이렇게 해서 6.2의 증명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